필옵틱스의 주가가 오늘 삼만 이천이백오십 원을 기록했는데요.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오만 삼천오백 원 이 부근에서, 이 근처에서 매수하시고 앞으로 다시 올라올 수 있을까, 이런 질문을 하시면서 시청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수 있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영상을 준비를 했어요. 사실은 필옵틱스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이런 저점에서 함께 매집을 해서 크게 수익을 봤던 종목인데요. 영상을 시작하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선생님 저는 여기에 지금 주식이 물려서 너무 속상한데 여기서 뭐 저점에서 잡았다고 자랑을 하시는 건가요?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그런 생각을 하시라고, 기분 나쁘시라고 제 자랑을 하려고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저점에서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고 주가를 끌어올리기 전에 매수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드렸던 것처럼, 지금 혹시라도 이 필옵틱스를 이런 고점에서 매수를 해놓은 상태라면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기회가 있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예전에도 저점과 고점을 맞춰서 큰 수익을 냈던 사람이라면 이 사람이 과연 왜 지금 아직 기회가 있다라고 하는지 들어봐야겠죠. 그리고 분명히 필옵틱스 주가 가뜩이나 떨어진 상황이라 다시 급등합니다, 이 말씀을 드리면 분명 일부의 몇몇 분들은 저를 질타할 거라는 걸 압니다. 그렇지만 지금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 단 한 명이라도 저를 통해 필옵틱스, 지금 평단가가 높아서 손해를 보고 있지만 저를 통해서 단 한 명이라도 수익을 보게 된다면, 수익으로 마무리를 하게 된다면 그걸로 좋게요. 지금부터 제 이야기에 집중하실 분들은 제가 딱 하나만 부탁드릴게요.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여러분들의 수익은 제가 챙겨드릴 테니 여러분들은 우리 채널 앞으로도 여러분들 수익을 위한 방송을 최우선으로 할 수 있도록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눌러주셨을 거라 믿고 영상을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자, 어찌 보면은 미친 사람이라 들릴 수 있습니다. 꽤나 많은 시간이 흘렀기 때문이죠. 저도 옛날에 이런 주식들을 바라보면서 참 왜 내가 사는 자리는 항상 고점이고 또 조정받다가 옆으로 횡보하면서 타들어가는 속을 어떻게든 부여잡으려고 하지만 그동안 봤던 손해들이 떠오르면서 버티지 못합니다. 조금만 올라와도 매도를 하게 되고 이런 자리에서 추가 매수를 무리하겠다가 또 낭패를 보기도 하고요.
참 옛날 생각이 많이 나는데 그때 제가 배운 게 하나 있어요. 뭐냐 하면은 필옵틱스가 시가총액이 소형주가 아니죠. 지금 이렇게 조정을 받았지만 지금 여전히 필옵틱스의 시가총액은 팔천삼백오십삼억입니다. 현재 유통되고 있는 주식수가 칠십삼 퍼센트인데 어마어마합니다. 혹여나 또 이게 실감이 안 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서 잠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계산기 잠깐 켜드리고 보여드릴게요. 필옵틱스의 현재 시가총액 팔천삼백억 정도로 잡고요. 여기에다가 유통되는 주식수 칠십삼 퍼센트 계산을 하면은 보이시나요? 육천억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주식이 돌아다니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뜬금없이 왜 이 부분을 강조드릴까요? 자, 세력들이 적어도 어떤 종목을 마음대로 주무르기 위해서는요, 그 주식의 못해도 절반 이상은 가지고 있어야 돼요. 최소한 삼천억이라는 거죠. 최소한. 최소가 중요합니다. 집중하세요. 좋아요 누르신 거 잊지 마시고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이걸 알아야 됩니다. 앞으로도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삼천억 원 이상의 자본이 들어가는데 그런 주식 심지어 전고를 뚫어낸 상황이었죠. 전고를 뚫어낸 상황이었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또 올라탔겠습니까? 세력 입장에서는 들어간 돈은 많은데 사실상 뭔가 아쉬운 거예요. 이, 이 상황 자체가 여기를 뚫어내면서도 돈을 많이 썼고 또한 이 구간에서 단타도 어마어마하게 들어왔는데 내가 이 어마어마한 돈을 써가면서 고작 이거 먹으려고 들어왔냐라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세력은 물량을 모두 팔지 않았습니다. 팔지 않았고 이런 구간에서 오히려 재정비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이런 식으로 양봉도 발생을 하고 이런 말도 안 되는 차트가 발생을 하는데 기본적으로 다시 이 박스권으로 돌아왔을 뿐입니다. 제가 예언을 하나 하도록 할게요. 이번 영상이 반응이 좋으면 왜 여기서 팔지 않았는지 근거를 더 담아 드릴 건데 결론 이겁니다. 이 박스권 무너지지 않고 다시 필옵틱스의 주가는 급등할 거예요. 영상을 좋아요 누르시고 구독을 많이 누르셔야겠죠. 그리고 영상을 구독하시면 영상보다 먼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하나라도 더 챙겨드리기 위해서 남들보다 더 많은 수익을 하나라도 챙겨 가시도록 도와드리기 위해서 제가 단체 문자 중요한 자료와 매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의 수익을 항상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있지만 영상으로 알려드릴 수 있는 건 늘 한계가 있어요. 이건 다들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영상을 구독하시고 제가 도와드릴 테니 여러분들은 구독하신 다음에 좌측 하단에 있는 제 번호 보이시죠? 휴대폰으로 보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적어드릴게요. 칠삼칠일 칠사오사 여기로 제 연락처로 필옵틱스라는 네 글자 보내시면 됩니다. 구독은 꼭 눌러주셔야 되고요. 어디까지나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도와드리는 내용이기 때문에 반드시 구독은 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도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는 게 너무나 아쉬우니까 제가 한 가지만 힌트를 드릴게요. 사실 이렇게까지 주식을 주문할 수 있는 세력은 흔치 않습니다. 일단 이 세력은 힘이 있는 애들이에요. 힘이 있는 애들이고 이 자리를 뚫어내고 한 차례 털고 가더라도 난 다시 올릴 수 있다. 자신이 있는 애들이요. 차트가 벌써 그려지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 상승 파동을 만들어낼 건데 이 상승 파동이 애초에 나오는 이유가 필옵틱스는 유통 주식수가, 유통되고 있는 주식수가 만만한 종목이 아니다. 조막수는 만들 수 없다. 즉, 뭐 짧게 비어있는 호가를 기습적으로 올렸다가 다음날에 끝내버린 이런 어, 어줍잖은 테마주와 소형주와 다르다는 겁니다. 이 한 번의 파동에서 세력이 매집한 모두, 모든 물량 팔고 나온다? 불가능합니다. 불가능. 애초에 불가능해요. 왜냐면 좀 디테일한 얘기지만 종목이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하락으로 들어가면요, 사람들이 이 필옵틱스라는 주식을 매수를 해줄까요? 안 해줍니다. 물타기 하는 사람은 있을 수 있겠네요. 자신들이 매집한 이 방대한 물량을 공격적으로 매수해줄 사람이 얼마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세력들이 이런 식으로 떨어뜨리다가 다시 또 쌍봉 차트를 만들러 가면서 이래서 막 흔들다가 이런 식으로 빼는 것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다시 이만큼 올라왔던 주식이니 앞으로도 더 크게 갈 것이라는 희망감을 주면서 매수하도록 유도하면서 남은 물량을 팔고 나가는 어, 전형적인 전략인데 필옵틱스는 그러지 않았어요. 저는 그 흐름을 알고 있고, 그래서 제 영상을 보고 구독하신 필옵틱스 주주분들은 제가 어디에서 어떻게 물타기를 해야 하는지 다 도와드릴 겁니다. 조만간 필옵틱스는 지금 그어드린 선을 돌파할 거거든요. 지금도 돌파를 목전에 두고 있는데 기회가 있을 때 빨리 접근해야 됩니다. 얼마 전에 벌써 윗꼬리로 간을 봤거든요. 예언합니다. 돌파 나옵니다. 시원하게 돌파할 건데, 시원하게 돌파를 할 건데 그 전에 함께 공략해야 돼요. 이 위로 들어서도 충분히 기회는 있지만 저렴하게 잡는 게, 그죠? 저점에서 잘 매수하는 게 중요해요. 저점에서 잘 매수하고 고점에서 잘 매도해야 됩니다. 영상을 구독하고 좌측 하단에 있는 제 연락처 휴대폰으로 보신 분들이 많을 테니 한번 적어드릴게요. 공일공 칠삼칠일 칠사오사 여기로 구독이라는 두 글자와, 자, 구독이라는 두 글자와 필옵틱스라는 종목명 보내놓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 건데 마지막으로 강조할게요. 필옵틱스 전고 갑니다. 물타기 할 여력이 있으면 반드시 공격적으로 베팅을 해야 되는 자리고, 만약에 내가 물타기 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된다, 그럴 때는요, 지금 이 종목을 최우선적으로 내 돈을 손해를 보지 않고 마무리하겠다라는 그 전략이 필요해요. 맞나요? 이분들은 그냥 제가 방송에서 이제는 매도해야 됩니다 라고 하면은 그때 매도하시면 돼요. 그러나 방송보다 먼저 확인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당연히 구독을 하시고 제게 단체 문자 신청을 해놓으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여러분들이 저를 통해서 수익을 보셔야 우리 채널도 성장을 할 거예요. 항상 저는 여러분들의 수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있고, 우리 구독자분들은 하나라도 더 챙겨드릴 건데, 우연히 이 영상을 보게 되셨다면 영상 좋아요 누르시고 구독하시고 맡겨보세요. 수익은 제가 챙겨드리겠습니다. 오늘 필옵틱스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